예, 오늘도 여지없이 강한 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4180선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주도주 이야기, 종목 이야기 가겠습니다. 돈이 모이는 곳의 전략들, 머닝 전략에서 지수는 뭐 탄탄하고요. 계속해서 섹터와 종목에 대한 고민이죠. 종목 탐색하겠습니다. 염정 인벡스 자산운용 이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종목 먼저 보고요. 엔비디아 동맹에 따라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는 주식이 사실 많죠. 그 가운데 현대오토에버 그리고 흑자전환 SK이노베이션입니다. 염정 이사님께서 그동안 몇 차례 오셔서 자동차에 대해서 계속 주목하자고 이제 추천을 해주셨잖아요. 그죠?
예.
근데 드디어 이제 자동차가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는 흐름인데요. 자동차에 대한 완성차에 대한 시각 그리고 현대오토에버로 이어서 갈게요. 예.
네, 일단 우리 앞 시간에서도 앞 코너에서도 이제 자동차주도 중심을 얘기했는데요.
예.
이제 자동차 쪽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장에서의 이제 주도주 주목할 수 있는 종목들이 계속해서 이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주 금요일장에서 현대오토에버가 시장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았고요. 그 엔비디아 그리고 현대차와의 회동에서 어찌 보면은 좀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쪽이 AI와 로보틱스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죠. 현대오토에버는 뭐 워낙에 이제 실적에서는 뭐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이었고 최근 연간 기준으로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10에서 15% 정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사실 실적에 대한 부분을 대비해서 안정성 대비해서 주가는 상당히 좀 횡보하거나 조금은 좀 답답한 구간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네.
이번 그 AI에 대한 기대감을 현대차 그룹사 내에서 가장 크게 이에 대한 부분이 반영이 되고요. 제가 기존에도 현대오토에버 말씀을 드렸을 때 AI 등 로봇 산업에서의 가장 수혜가 될 수 있는 계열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이번 3분기 매출액은요, 시장에서 기대치 않은 정도 수준으로 무난하게 나왔습니다. 매출액은 1조 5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700억 원, OPM은 영업이익률은 6%대를 기록하면서 정말 실적은 사실 꾸준하게 무난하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번에는 현지 IT 투자 그리고 현지 글로벌 투자에 대한 부분에서 수익성이 두드러지는 분기였는데요. 이에 대한 성장률이 유럽은 96% 성장세, 그리고 인도와 중국이 각각 50%대의 성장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사실 이런 부분들은 뭐 현대오토에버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모멘텀이었고요. 이제 엔비디아의 GPU 구매 대행, 그리고 이에 따른 소프트웨어 쪽에 대한 부분, 플랫폼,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통합 제공 등에 따른 앞으로 현대차 그룹사 내에서의 엔비디아 관련된 협업 가능성, 그리고 이에 따른 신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면서 지난 금요일 애프터마켓까지 해서 상한가 마감을 했고 오늘도 10%대 상승 유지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기존 이제 목표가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을 때 일단 단기적으로는 20만 원대가 가장 좀 걸림돌이었습니다. 물론 거기까지 가기도 힘들어 보였었던 차트였습니다만 20만 원대를 좀 빠르게 돌파하면서 오늘 리포트들 증권에서 나온 상황을 보니 목표가 상향을 시켜놨더라고요. 최고한 25만 원대까지를 좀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부각될 현대차의 이제 모멘텀은 아무래도 로보틱스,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내년도 상장이란 부분이랑 상장 기대감이라든지 그와 관련된 계열사들의 움직임들이 저는 더 앞으로 2차 모멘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대오토에버뿐 아니고 현대모비스 역시 오늘 좀 단기적으로 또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대모비스도 동반해서 같이 좀 로봇 모멘텀으로는 부각이 될 종목이다. 같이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대 자동차 관련주에 대해서 뭐 여러 차례 언급을 하셨고요. 관심주로 현대오토에버는 7월에 말씀하셔서 이미 40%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는데 단기적으로는 이제 조금 하루 이틀 좀 부담스럽지 않나요?
네. 예, 지금은 제가 이제 비중 확대, 비중 유지 의견을 좀 드린 부분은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순차적으로 좀 차익 실현을 일정 부분 좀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아, 가지고 계신 분들, 예. 네. 예.
뭐 현대차 비롯해서 종목들이 이제 상승 탄력이 단기적으로는 좀 세게 갔기 때문에 살짝 좀 쉬어갈 수 있는 구간에서, 그리고 현대오토에버는 장기적인 추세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어떤 그 저항대를 뚫고 올라갔다는 점에서 단기적으로 또 조정을 받으면 사실 재매수 관점에서는 괜찮다. 하지만 지금은 일단은 신규 매수보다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수익 실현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SK이노베이션인데요. SK이노베이션은 정유보다는 2차 전지 모멘텀인가요?
네, 일단은 두 가지 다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예.
2차 전지 쪽 종목들이 최근에는 또 마찬가지로 최근에 급등이 좀 나왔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SK이노베이션은 그에 따른 효과는 좀 상대적으로는 좀 덜 받고요. 그리고 셀업체 중에서는 최근 뭐 가장 흐름이 조금 좀 차분하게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워낙에 SK이노베이션이 가지고 있는 기존의 이제 본업이 이제 정유산업 쪽과 2차 전지 쪽이 혼합이 좀 되면서 지금 좀 구간 자체가 앞으로 방향성을 좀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3분기만 먼저 말씀드리면 3분기 영업이익은 5,700억 원을 흑자 전환에 좀 성공을 했고요. 시장의 기대치보다는 큰 폭으로 상회를 한 상황입니다. 아직 2차 전지 쪽에 대한 수익성이 빠르게 좋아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 속에서 본업인 정유 그리고 윤활유 쪽에서 기존 본업에 대한 영업 이익 개선세가 좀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국제유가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WTI 기준으로 60달러 선 중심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연간 최저치고요. 그리고 3년으로 봤을 때도 거의 가장 저가 수준에 있는 박스, 그 구간 내에서 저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연말 겨울로 갈수록 그 국제유가에 대한 부분은 하방을 좀 지지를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을 거다라는 좀 그런 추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SK이노베이션 4분기에도 이 정유산업 쪽에서는 괜찮을 것 같다. 그 정제 마진도 개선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본업에서는 괜찮다. 그럼 앞으로 이제 2차 전지 쪽에서는 단기적으로는 EV 쪽은 어떤 사실은 뭐 지금 뭐 기업들도 같은 섹터 내 기업들도 그 부분은 쉽지 않기 때문에 최근에는 ESS 사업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예.
SK이노베이션 역시도 미국 내에서 북미에서의 ESS 사업 확장에 대한 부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뭐 L&F 등과 함께 또 ESS 산업에 대한 부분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부분에서 2차 전지 쪽도 배터리 사업 부분도 어느 정도의 좀 실적 개선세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요. 일단 지금 뭐 강하게 이 부분이 시장에서 어필이 될 부분은 아니지만 지금 시장에서 많은 종목들이 사실 고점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조금 좀 보수적으로 시장을 좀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좀 모더른 쪽에서는 어떤 종목이 있을까라고 해서 SK이노베이션 가지고 와봤습니다.
예, 정유 쪽도 요즘 이제 뭐 뜨겁진 않지만 조금 움직이죠. 그리고 2차 전지 모멘텀이 가치가 있는 SK이노베이션 비중 확대 의견이고요. 두 종목 비교해 봤습니다. 예, 다음 오늘 또 유망주 한 종목 준비해 오셨죠? 예.
네, 이제 지난 주말 사이에 한중 정상회담이 있었고요.
네.
한중 정상회담에서 어느 섹터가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많이들 기대를 하셨을 텐데요. 일단 엔터주 쪽에서도 좀 신호가 왔죠. 그 회담 중에 이제 베이징에서의 대규모 한류 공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엔터주들이 오늘 이제 프리마켓에서 일제히 좀 상승 출발을 좀 나타내고 있고요. JYP를 중심으로 상승 출발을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시장이 상당히 좀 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그 상승폭을 좀 반납했습니다만 장기적인 추세에서는, 중장기적인 추세에서는 엔터주 이제 다시 반등의 시작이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서 이제 디어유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디어유는 차트상으로 보면 사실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고요.
예.
지금 연중 거의 최저치까지 이제 도달한 상황입니다. 고점 대비해서 뭐 거의 한 80% 이상 좀 빠져 있는 상황인데요. 디어유는 팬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공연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과 직접적인 실적에 대한 부분이 연계되지 않고 있고요. 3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시장 기대치를 부합할 수 있는 수준으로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 주가는 과도하게 지금 낙폭이 좀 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에 대한 부분은 지금 중국과의 텐센트 뮤직과의 공식적인 런칭이 7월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올라오지 않는다라는 좀 시장에서의 실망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7월 텐센트 뮤직과의 버블 서비스의 공식 런칭 통해서 현지의 아티스트, 중국의 현지 아티스트들이 한 15명 정도가 입점을 했다고 해요. 그 속도가 좀 기대치만 못 미치는 것 같고요. 그에 따라서 중국 매출액이 본격적으로 3분기 반영될 것이라고 예상했던 부분이 좀 이연된다. 하지만 앞으로의 그런 성장 구조에 대한 변화는 사실은 없다. 그래서 지금은 낙폭 과대 쪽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과 일본에서의 서비스로 매출이 본격화될 경우에 뭐 4분기 또는 내년 상반기에는 기존의 이제 영업이익률이요, 지금 30% 후반을 가져가고 있어요. 워낙 이제 플랫폼 기업이다 보니까 영업이익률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매출만 좀 성장을 한다, 외형 성장이 나타나면 빠르게 기업이 분위기가 전환될 수 있는데요.
네.
아마 지금 추가적인 OPM 상승이 나타날 수 있어서 한 50%까지도 지켜볼 수 있다.
네.
그리고 중국에서는 로열티 부과 등을 통해서 수익 개선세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 지금은 매수 관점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위에서 이제 많이 내려왔습니다. 한 5만 원, 5, 6만 원대에서 지금 3만 9천 원까지 내려왔는데 목표가는 5만 5천 원을 꽤 지금보다는 높게 설정을 해주셨습니다. 손절가는 3만 5천 원이고요. 시간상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예.
예, 머닝의 종목 탐색, 인벡스 자산운용 염정 이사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10시 35분 지나고 있습니다. 정말 뭐 뜨거운 장입니다. 반도체에 이어서 자동차까지 달리고 있는 흐름들인데요. 자, 돈이 모이는 곳에 머닝 전략, 종목 섹터 이야기, 종목 이야기 조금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리츠증권 광화문금융센터 김지환 차장님 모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뭐 여러 관심 섹터가 있지만 또 많이 얘기하는 게 자동차인데요. 자동차주에 대해서 우리 김지환 차장님도 준비를 하셨는데 그동안 이제 관세 협상 타결에 대한 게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에이펙에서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 부분이 이제 풀렸잖아요.
네.
그 주가도 강하게 반응하고 물론 이제 정의선 회장이 젠슨 황과 미팅 이런 것도 있었는데요.
네.
전장 쪽도 올라가고요. 근데 최근에 있었던 그 이벤트들의 의미를 먼저 좀 짚어주세요.
네, 일단 제가 지난주에 사실 방송을 했었을 때 관세 협상 타결이 잘 진행이 된다면은 지금 자동차가 이제 순환매 섹터 중에 이제 그 반도체 다음으로 가장 유력한 순환매 섹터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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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제 지난주에 우리가 이런 두 가지 시나리오로 가정을 미리 제기했던 거죠. 예, 예.
네네. 그래서 자, 상호 관세 이제 협상 타결이 잘 됐고요.
네.
그래서 이제 세율은 이제 내려갈 것이고, 그리고 이제 또 분납 형태로 이제 해결을 하기로 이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딱 예, 말씀드린 대로 저렇게 됐고, 예, 동시에 이제 자동차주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시장에서 반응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은 valuation이 그간 계속 눌려 있었다라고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현대차 이제 계열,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의 이제 계열물들, 그러니까 계열 기업들도 이제 valuation이 상당히 눌려 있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관세 협상이 이제 타결이 되면서 이제 앨라배마 이제 조지아 공장이 이제 풀 가동될 것이고, 이게 capa가 연간 100만 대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재평가 여지가 충분히 이제 re-rating 여지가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IRA라고 이제 자동 전기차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이것마저도 이제 사실 2025년에 이게 마무리가 된다라는 이제 얘기가 있는데 아직 날짜적으로 확정된 건 아니어가지고 계속해서 이게 지속이 된다면 value 평가는 더욱더 오를 것으로 사료됩니다.
네. IRA 전기차 보조금은 이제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없어진 거 아니에요? 기대감이 있어요?
아직 예, 2025년 하반기까지 있는 걸로 제가 지난주에도 ESS 이제 얘기했을 때 예, 아직 지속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날짜가 정확하게 이제 액트가 나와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예.
현대차 그룹 하면 뭐 계속 그동안에 왔던 게 관세 협상에 대한 우려도 있었습니다만 항상 저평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니, 물론 이제 value라고 하는 게 뭘 잣대로 갖느냐에 따라 사람마다 다 달라요.
네.
그런데 현대차 그룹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그죠? 못 올라서 문제인데 그러면 이 value가 낮다, 저평가라고 하는 게 실제로 얼마나 저평가인지를 그럼 좀 비교해 주신 게 있는데 좀 얘기해 주세요.
네, 그렇죠.
네.
네, 일단 먼저 앞서 말씀드리면은 이 value라는 거는 사실 사람이 이제 어떻게 이제 value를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상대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표를 준비했는데요. 예, 그 완성차 시총 순위입니다. 예, 간단히 이렇게 빠르게 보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현대차가 없네요. 그죠? 10위에. 그 다음에 이제 당기순이익 한번 기업 보시면은 좀 작게 나오는데 당기순이익에서는 현대차가 지금 3위입니다.
네.
예.
네.
도요타, 폭스바겐 다음에 이제 현대차, 그다음 벤츠, BMW인데요. 기아는 이제 6위로 나와 있죠. 근데 이 당기순이익 지금 이 기준은 이제 TTM 기준입니다. 연 이제 1년, 작년 3분기, 4분기, 올해 1분기, 그리고 올해 2분기 합산 기준으로 이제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완성차 기업의 이제 주가 수익 비율 한번 보여주시면 네, 예, 맞습니다. 일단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아까 그 순위에서 보셨다시피 시총에 비해서 영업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높았었는데 PER 역시도 당연히 이제 연동이 되기 때문에 기아차와 현대차 굉장히 낮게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이제 완성차 그룹의 이제 PER에 비해서 좀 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re-rating 한번 해봤어요. 간단하게.
예.
그래서 44 평균으로 이제 7.42가 나왔고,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 이제 PER를 이제 re-rating 했었을 때 한 38만 7천 원, 그리고 기아차는 이제 19만 4천 원 정도가 이제 나올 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valuation의 상승 여력, re-rating이기 때문에 뭐 사실 이게 주가라는 게 대내외적인 환경과 환율과 모든 것들이 지금 반영이 되어 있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valuation의 상승 여력으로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현대차 그룹이 글로벌 그 자동차 회사들과 비교해서 이익이나 이런 체력 규모를 봤을 경우 저평가되어 있다. 그걸 다시 한번 표로 정리해 주신 거고, 그러면 현대차 눌려있던 현대차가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물꼬가 트인 거잖아요. 그럼 자동차주에 대해서는 지금 그러면 특별히 또 뭐 현대차를 좀 좁히죠. 현대차 그룹을 좁혀보게 되면 예, 투자 매력은 주목해 볼 기업은 어디입니까?
네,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그 현대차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배당이 꽤 쏠쏠합니다.
네. 그렇죠. 예.
배당 수익률이 한 여태까지 4% 정도 나왔었고요. 근데 물론 이제 최근에 주가가 상승해가지고 배당 수익률은 낮아지겠지만은 충분히 이제 저평가 플러스 이제 고배당 기업에 충분한 이제 매력적인 포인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말씀드릴 이제 그룹 계열사 중에 하나가 이제 모비스인데요. 모비스 다 아시겠지만은 이제 부품 그리고 모듈을 공급하는 예, 현대모비스입니다.
네, 현대모비스입니다. 왜냐면 모비스라는 기업이 아니에요. 뭐 있을 거예요.
아, 네네, 모비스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현대모비스라고 붙여야 됩니다.
현대모비스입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그 현기차의 이제 전체 매출의 이제 90% 이상을 이제 현대모비스가 납품하고 매출의 이제 예, 그 정도 이제 차지를 하고 있죠.
네. 예.
그래서 현대차의 주가에 굉장히 이제 많이 연동이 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게 부품주이기 때문에 현대차 완성차 업체와 비슷하게 이제 과거 이제 5년간 PER band가 이제 5에서 6 사이 정도로밖에 이제 예, 머물지가 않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를 따지보면은 당연히 이제 완성차에 비해서 낮은 수익성, 그러니까 영업 마진율이 이렇게 높지가 않은 편이고요. 한 영업이익률이 한 5%, 6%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품주로서는 뭐 숙명과 같은 거겠지만 성장 모멘텀이 좀 부족했다라는 좀 평가가 과거에 이제 PER를 이제 짓눌렀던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배당 이제 자사주 정책도 꽤나 이제 보수적이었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배당 성향이 이제 좀 상향이 됐고요. 그러니까 요새 이제 상법 개정안으로 인해서 모든 이제 기업들이 이제 주주가치 제고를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현대차의 리스크 프리미엄이 이제 해소가 되면 상승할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마찬가지로 현대모비스의 지금 기업, 그러니까 글로벌 경쟁사의 이제 PER를 또 이제 찾아 조사해봤습니다. 그래서 re-rating 여력이 44.8%나 되고요. 그래서 반영을 재고했을 때 45만 원 정도가 이제 나올 수 있다라고 PER value 상승 여력에서는 그렇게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현대차 그룹주 지금 이제 주목해 볼 만한 기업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는 뭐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보이고요.
네.
그 가운데서 이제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 볼 만한 건 뭐냐? 현대모비스를 먼저 말씀하셨고 다음은요.
다음은 이제 글로비스입니다.
네.
글로비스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완성차를 이제 해상 운송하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매출이 역시 이제 현대 기아차에서 65% 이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비스와 마찬가지로 현대차의 주가의 실적과 주가의 연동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출 물량이 그래서 이제 늘거나 이제 관세 부담이 만약에 줄어들게 되면은 가장 직접적으로 이제 매출이 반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글로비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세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지금 사실 이미 글로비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더욱더 좋아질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글로벌 PCTC 이제 완성차 운반선 대비 이제 현대 글로비스 주가 상승 여력도 지금 re-rating 여력이 한 29% 정도 이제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글로벌 기업 대비 현대차 그룹의 이제 기업들이 모두 이렇게 좀 undervalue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오늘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대 글로비스, 그다음 현대 오토에버도 코멘트를 하죠. 오토에버가 오늘 제일 강하거든요. 네.
네, 오토에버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undervalue 쪽이라기보다는 이제 심리적 모멘텀이 가장 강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모멘텀으로. 네. 예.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이제 그 젠슨 황 엔비디아 CEO와 이제 치맥 회동이 있었죠.
네. 예.
정의선 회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AI 소프트웨어 협력 확대 가능성이 아마 아무래도 높아졌다라는 그 기대감 때문에 이런 심리적인 모멘트가 크게 작용했다고 보여지고요.
네.
근데 단기간에 일단 너무 급상승한 것도 있고, 사실 다른 현차 계열들의 이제 주가 흐름과 함께 예의주시하면서 좀 추후에 대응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됩니다. 이게 너무 지금 단기간에 좀 많이 상승을 했고, 심지어 일단 이게 확정이 아닙니다.
네.
엔비디아와 지금 현대차가 이런 그 AI 소프트웨어 협력을 이제 체결했다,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기대감이 높아진 것뿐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아직은 이제 좀 예의 주시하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 이 대형 부품사들 가운데 오늘 현대 오토에버는 강한 상승세이고요. 아시는 것처럼 반면에 현대모비스하고 현대글로비스는 거의 5%씩 빠지고 있어요. 이 말은 이제 현대 부품사 중에서 했던 기대감들이 오토에버 쪽으로 확 가면서 모비스나 이런 쪽에 좀 동력이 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시장을 해석하고 있는데 이제 차장님 말씀은 단기적으로는 오토에버보다는 모비스나 글로비스가 지금 공략하기 낫다는 얘기네, 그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지금 그러니까 반도체 종목도 그렇고 지금 자동차 종목도 그렇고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반도체는 사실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현대차도 이제 많이 상승하긴 했지만은 지금 이 시장에서 사실 이 value re-rating이 시작이 된 겁니다. 여의도에서. 그래서 re-rating에 기반해가지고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이제 현대자동차에 있기 때문에 저는 현대자동차와 그 기아 그리고 글로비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줄인다고 하면 네, 그중에 상승 압축하는 게 좋잖아요.
네.
자동차 좋은 거 지금은 이제 뭐 오늘 시장이 다 인식하고 있는 건데 그중에서 압축하면 이제 현대차, 기아 그리고 부품사 중에서는 현대글로비스.
네.
네, 여러 정황들을 다 주가 오른 거 포함해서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전략을 세우는 거니까요, 그죠? 그런 관점의 종목 픽이었습니다. 예, 오늘 머닝 섹터 2에서는 자동차 이야기했고요. 관심 가질 자동차 기업들 압축해봤습니다. 메리츠증권 광화문금융센터 김지환 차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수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요즘은 뭐 지수를 뭐 별로 볼 필요가 <laughs> 없을 정도로 이렇게 강한데요. 와, 80포인트 올랐어요. 4188. 뭐 자리를 이렇게 바꿔가는 흐름들이고요. 아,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네, 59만 8천 원. 정말 역대급으로 이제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하던 그 가격대로 가는 거고요. 하이닉스가 장중에는 60만 원을 돌파했나? 60만 원 딱 60만 원 찍었네요. 60만 원 찍었고요. 네. 아, 대형주들이 역시 강세로 가면서요. 네. 가는 상승하는 흐름들입니다. 예, 시장공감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좋은 결정하십시오. 고맙습니다.